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제가 <laughs> 올해 두 번째 입상을 했습니다. 두 번째. 네, 타미야 주간 레이스에서 두 번째 입상인데 이 두 번째가 네, 최종전에서 입상을 했고요. 아, 진짜 솔직히 아직도 안 믿겨요. 어떻게 제가 그 미니카를 시작할 때 그 최종전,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제가 입문했을 때 왕중왕전이었거든요. 왕중왕전에서 금상패, 그 당시에는 금상패를 줘서 그 상패를 따는 게 진짜 미니카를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왕중왕전을 한다. 금상패를 준다. 그걸 따고 싶다. 단순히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하다 본 게 이제 계속 되었고, 그 다음은 이제 하다 하다 미니카 유튜브까지 촬영하게 됐죠. 그런데 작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입상률이 확 죽고 이제 슬럼프에 빠졌죠. 슬럼프에 빠져서 작년 입상 1회 했고요. 서머컵 입상 1회 했고, 준결승까지 몇 번 가보고 입상을 한 번도 못하다가 올해 들어 지금 네, 서머컵 때 스톡 한 번 입상한 다음에 이제 최종전에서 이렇게 입상하게 됐고요. 어쨌든 미니카를 시작했었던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를 네, 최종전에서 입상하는 게 목표였던 저가 이렇게 목표를 이룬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이번에 좋은 성적을 가져다 준 제 두 번째 하기스 스톡 마크2입니다. 이번 스톡은 피벗이었습니다. 피벗. 네, 지금 고무링은 너무 세게 줬는지 한쪽씩 터졌거든요. 네, 꼭 그거는 만약에 또 대회 나간다면 당일날 더 껴야 될 것 같아요. 네, 원래는 보이는 게 6가닥이었거든요. 한 가닥을 꼬아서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네, 엄청 상세하게는 굳이 하지 않을 거고, 리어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스프링을 이번에는 실버로 했었어요.
그리고 rear damper는 좀 애매한 위치였는데 다행히 특별한 일은 없었고, hanging대랑 front가 전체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 부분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rear는 엄청 심플. 네, 먼저 pivot front roller부 가져왔고요. 여기는 스라단에 있는 plate 사용했고요. 여기에 공짜 두 개 들어가 있고, 그 위에 팬티 FRP 하나 들어가 있고, 눈썹이 두 장씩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고무줄로 이렇게 pivot 효과를 줄 수 있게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어떻게 조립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짜를 준비해 준 다음에요. 여기 요 부분을 sinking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전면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눈썹 먼저 여기는 장착되어 있고, 두 개를 겹친 상태에서 여기 반대로 할 거니까 여기로 이렇게 여기에 10mm 볼트를 여기 10mm 볼트를 여기서 여기 아래로, 그리고 3mm spacer, 그리고 lock nut. 네, 지금 꽉 조이지 않을게요. 구멍이 다 맞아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 볼트는 13mm 가량 돼요. 13mm 되는 거를 아까 처음에 꽂으려고 했던데 요 위치 꽂아주시고, plate에 여기 꽂아주신 다음에 대와셔 2장, 그리고 lock nut를 조여주시는데 얘가 잘 움직여야 돼요. 좀 더 잘.
잘 움직인 상태에서 또 하나를 쪼아줍니다. 그리고 스패너를 밑에 잡아주고 그 다음에 락너트를 쪼아줍니다. 그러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잘 움직여요. 이 상태로 톱을 걸어주시고 이제 행잉대를 꽂을 수 있는 곳을 만들 건데, 행잉대를 꽂을 곳은 여기 이 팬티로 만들 거고요. 볼트는 여기 두 개 10mm 볼트를 여기서 위로 올립니다. 여기서 똑같이 가운데 10mm 올리고 3mm spacer 두 개를 가운데 각각 준 다음에 여기를 올릴 건데, 이거는 접시머리 나사를 락너트로 고정해 준 거거든요. 행잉대를 꽂을 수 있는 곳인데, 요거는 접시머리 나사 10mm 짜리를 여기 팬티에다가 sinking을 해서 양쪽에 꽂아놨습니다. 락너트로 중간 위치에다가 이 위치에다가 해서 또 락너트 해서 고정을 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하면 접시머리 나사로 하면 날개가 이렇게 접히거든요. 우선 접은 상태로 여기에 고정을 해야 돼요. 여기 어떻게 고정하냐? 접시 나사, 이것도 10mm 정도 될 거예요. 10mm 되는 접시 나사를 아까 처음에 여기 sinking한다 그랬죠? sinking한 곳에 잘 넣습니다. 넣고 뒤집어요. 뒤집고 와셔를 하나 대줍니다. 1.5, 1.5, 1.5, 1.5 스페이서를 넣어주고, 네, 이게 앞이니까 이렇게 하고 1.5, 1.5, 그 다음은 락너트. 여기도 좀 잘 쪼아줘야 됩니다.
접시머리 나사, 여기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라 제 sinking이 잘 안 돼 있으면 잘 안 움직이겠죠? 이렇게 잘 조아줍니다. 그럼 거의 완성이에요. 여기서 고무줄을 걸어줍니다. 고무줄은 제가 17, 19 고무줄을 꼬아서 사용했고요. 핀셋을 쓰면 좋습니다. 핀셋을 써서, 원래 대회 당시에는 세 개의 고무줄을 사용했는데 보관하면서 이게 FRP 모서리가 좀 날카로운지 끊어지더라고요. 이것도 끊어졌네요. 네. 고무줄을 잘 끊어지니까 여유분을 잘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만 건다 생각할게요. 잘 돌아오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13mm 베어링 롤러를 3개 사용했었어요. 롤러 베어링 쓰고 3mm 쓴 다음에 요 앞쪽에 밑에서 올라와서 그리고 또 베어링 6점 롤러 그 다음에 끼고 6.7mm spacer, 그 다음에 3mm spacer, 그리고 또 롤러 나서 30mm 사용하죠. 이렇게 한쪽 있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롤러를 낄 땐 아래에는 굳이 그 롤러 베어링 와셔를 굳이 끼진 않았고요. 이렇게 하면 프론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피벗. 스라다는 구리스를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피벗은 고무줄만 관리해도 돼서 그 주행에 대한 변화가 좀 적을 거라 생각해서 이번에 도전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있었네요. 이렇게 저는 세 줄 했었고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턱에 많이 잘 잘려 나가는 것 같아요. 17, 19 이렇게 프론트를 똑같이 스라다 만드는 거랑 똑같이 아일렛 작업해주고 껴주면 됩니다.
프론트 브레이크는 어차피 다들 그 전 하기스 키트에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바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무링이 끊어지면 롤러를 굳이 뺄 필요 없고 고무줄 거의 끊어질 듯이 당겨서 넘겨주면 넘어가긴 하거든요. 엄청 무섭습니다. 그리고 끊어지기도 하고 실제로. 그래서 피벗이 어떻게 보면 더 귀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슬하단의 주행을 계속 안에 고무링 놓고 스페이서도 놓고 세팅하는 것보다 이게 더 쉽다 생각해서 처음 만들어 봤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바로 이렇게 행잉대 올릴 건데요. 행잉대는 여기 뒤에 이거는 뭐 특별한 게 없고 rear skid에 있는 디귿자 플라스틱 파츠에 슈퍼 X, 이게 리어죠. 네, 리어에 그냥 둥근 머리 나사 5mm짜리를 락 너트로 고정했고, 팬티를 고정한 이유는 여기 타격지가 여기에요. 여기 팬티가 없으면 요 밑을 쳐요. 그래서 여기 모터 커버에 칠 수 있게 여기에 이렇게 했고요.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바디 고정하는 법 알려드렸죠. 그렇게 해서 바디까지 고정했고요. 바디는 고무줄로 고정해도 되죠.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피벗을 만들었습니다. 부품도 그렇게 막 복잡한 거 들어가지도 않아요. 네. 어쨌든 여기 피벗 저는 세 줄, 대회 당시에 세 줄, 세 줄 했었고요. 여기 다 할 수도 있어서 이것도 컨디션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폭이 기본적으로 뒷폭보다 조금 좁은 것 같더라고요. 굳이 여기에 세게 잡고 해도 되고, 관상 점프해서 이탈을 한다 그러면 고무줄을 또 빼도 될 것 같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이 두 줄 두 줄로는 주행을 안 해봤는데 두 줄 두 줄로도 충분히 갈 것 같고, 저는 여기 쪽에서 이렇게 밀면서 여기가 닿아서 감속될 줄 알았는데 여기에 안 닿더라고요. 생각보다 고무줄 힘 센 것 같고, 두 줄 두 줄도 한번 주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세 줄로만 주행을 해본 상태고, 네, 첫 주행에서 멋지게 <laughs> 입상하는 바람에 네, 앞으로도 이 세팅을 좀 하고 다닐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세팅으로 다닐 거고, 여기 이 DCR 블랙 바디로 이렇게 달렸었죠. 네, 이렇게 해서 네, 특별하지만 특별하지 않은 제 두 번째 마크2 네, 피벗 스톡을 공개하였습니다. 네, 다들 피벗 만들 때 parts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고, 네, 또 좋은 거 있으면 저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휠 타이어는 아이오닉 N 걸로 했었습니다. 슈퍼하드랑 이 카본 휠을 네, 저 아이오닉 5N 리뷰하고 분해해가지고 여기다 꼈었어요. 네, 특별한 거 없고요. 이렇게 해서 대회 나갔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들 수고하세요. 야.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결승전. 자, 이번에 고상현 선수. 자, 예빠른 스피드로. 자, 선수, 고상현. 와우! 자, 김성우, 하지만. 자, 역전하는 김성우. 자, 김성우. 자, 김성우. 자, 갑니다. 김성우. 자, 이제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